출애굽기 28장은 그 제사장이 그 입는 아름다운 그 옷에 대한 그 묘사가 잘 기록되어 있는데요. 바로 1절에서 3절은 아론 가문의 제사장직에 대해서 나옵니다. 이것은 영화롭고 아름다운 것이라고 합니다. 이 아론의 그 제사장직으로 앞으로 오실 그 진정한 히브리서에 보면 진정한 그 대제사장, 바로 자신을 산제물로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또한 가장 잘 보여주는 그런 장이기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이 제사장 그 옷, 여러 가지 에봇하고 견대와 흉패, 겉옷과 관의 패, 이런 모든 것으로 성경에는 그리스도의 그 품성, 그 성품, 그의 특징들을 잘 드러낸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또한 가슴에는 그 보석, 12개의 보석으로 이신칭의로 말미암아 값없이 칭의함을 받은 이 12지파, 신약에서는 예수님의 12 제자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바로 주님께서 출애굽 19장에 보면 이들을 독수리와 같이 애굽에서 업어왔다고 합니다. 바로 우리를 가슴에 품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시는 그 주님을 보여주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께서 좋은 일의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아니하고 자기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신다고 히브리서 9장 11절에서 12절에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. 그 어깨는 힘을 상징하고 가슴은 사랑을 나타내는 것입니다. 이 모든 신약에서 그래서 우리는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는데 이 왕 같은 제사장은 바로 이 백성을 대표하는 또한 이 우리 주변에는 수많은 연약한 자들을 대표하여 이들의 그 약함, 이들의 범한 죄를 우리 몸에 짊어지고 사는 삶을 얘기하고도 하는 것입니다. 이것이 제사장의 직분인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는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많은 사람의 연약함을 우리가 참고 인내하고 또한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하며 모든 잘못을 우리에게 돌리는 내 잘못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 사람이 오늘 이 주님의 피로 말미암아 의의 그 제사장 복을 입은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삶이기도 한 것입니다. 이 32절에 이 겉옷은 찢지 말라고 합니다. 왜냐하면 성경에서는 이 옷을 찢으면 극도의 비통함을 나타내는 행위인데 제사장은 어떠한 경우에도 비통해하거나 절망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비통하고 절망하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를 바라볼 때는 절망하고 비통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36절에서 37절은 관의 패에 대해서 나온대요. 여호와께 성결이란 패가 있습니다. 즉 이 여호와께 성결이란 흠이 없으신 그리스도의 예표로서 성결, 즉 은혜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즉 이마에는 항상 여호와께 성결이란 패가 있다는 것. 즉 이 성결은 바로 다른 사람의 연약함을 한 몸에 내가 짊어질 때에 상대도 성결케 할 뿐만 아니라 나도 성결함을 받는 그 축복 속에 사는 이 시대에 제사장으로서의 복을 가지고 사는 우리라는 것입니다.